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인프라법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고 있죠. 저를 포함한 거의 모든 코인 유튜버들이 인프라법에 대한 해석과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 단 한 명도 인프라법 괜찮다라고 하는 사람이 없네요. 참으로 웃픈 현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어제 라이브 때 말씀드린 인프라법 수정안으로 본인의 국방비 딜을 한 리차드 셸비 의원은 팔십칠 세라고 하네요. 나이가 많아서 아쉽다는 게 아니라 인프라법 수정안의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어서 반대하는 게 아니라 국방비 증세 안 하면 반대할 거야 라고 깽판치는 모습을 국회에서 보여줬다는 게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드는 건 저뿐만이 아닐 거라는 생각입니다. 어제 적잖은 분들이 아마 셸비 의원 뒤에 각종 로비가 있고 그를 바지 사장처럼 앞으로 내세운 것 같다는 의견도 주셨는데 이 의원의 지난 행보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 여부도 계속 째려보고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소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벤모가 암호화폐 캐시백 서비스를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살지 않은 지 십 년이 넘어서 요즘의 정확한 분위기는 잘 모르겠지만 저 때만 하더라도 신용카드를 선택하는 가장 큰 기준은 포인트나 제휴 서비스 등이 얼마나 좋은지 여부를 따지는 거였는데요. 그 어떤 제휴 혜택보다 캐시백이 무조건 최고라는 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내려왔지만 일론 머스크가 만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전자결제 플랫폼 중 하나인 페이팔이 소유한 모바일 결제 서비스인 벤모가 암호화폐 매수 시 캐시백을 해주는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저도 깜짝 놀라서 회원가입을 했는데 아쉽게도 우리나라와 호주는 아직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지 않더라고요. 제가 페이팔 플랫폼이 생각보다 엄청난 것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페이팔 말고 다른 플랫폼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이 느낌을 제가 잘 표현을 못하겠더라고요. 페이팔 서비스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카카오페이처럼 결제 편리성의 한 획을 그은 엄청난 플랫폼입니다. 실제로 가장 많은 사용자를 유지하고 있는 업체이기도 한데 그 페이팔이 소유한 벤모가 암호화폐를 사면 캐시백을 해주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페이팔에서 암호화폐를 직접 구매할 수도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벤모가 암호화폐 자체로 물품을 구매할 수 있고 게다가 캐시백까지 해준다면 암호화폐를 잘 모르는 분 혹은 알고 있지만 딱히 방법을 잘 모르셨던 분들이 카카오페이 가입하듯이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이 생긴 것이라 의미가 상당히 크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to the moon 할 일만 남은 것 같아요.
다음은 빗썸이 상장피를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어제 피카 프로젝트가 요청한 업비트 상장 폐지 금지 신청이 기각되었다는 소식을 알려드렸었는데, 피카 프로젝트에서는 업비트가 상장피를 받았다고 주장을 해서 상당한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서울중앙지방법원 결정문에 따르면 빗썸이 드래곤 베인 코인을 상장하는 대가로 육 점 일사오 비트코인을 받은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결정문에서는 이억 이천만 원 정도라고 언급되어 있고, 그 당시는 비트코인 가격이 낮았기 때문에 지금 시세로 한다면 삼억 이천만 원 정도인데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은 상장 fee를 받았다 혹은 받지 않았다에 대한 주제가 아니라 드래곤베인 상장 폐지가 적법한지에 대한 싸움이라 결정문의 내용을 해석하자면 빗썸이 상장 폐지 결정 권한이 있다라는 쪽, 다시 말해 드래곤베인이 상장 폐지된 것 자체는 문제가 없다라는 쪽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다만 지금껏 거래소에서는 상장 fee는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었는데 이번 결정문을 통해 상장 fee는 있었던 것으로 법원이 확인시켜 준 것으로 보아 상장 fee의 적법성 유무로 다시 재판이 진행될 확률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드래곤베인과 빗썸의 싸움에서 확정된 이 결정문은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장 폐지가 된 다른 곳에서 재판을 한다 해도 거래소의 손을 들어주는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것과, 두 번째는 모든 코인에게 받은 것은 아니겠지만 최소한 상장 fee 소문은 사실로 확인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AMC가 영화 티켓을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도록 진행 중이라고 밝힌 소식입니다. AMC 엔터테인먼트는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우리에게 극장으로 알려진 업체죠. 제가 지난달에 게임스탑과 AMC 공매도 뚝배기 깬 사건과 밈 문화에 대한 영상을 정리하면서 일론 머스크, 빌리 마커스 등 많은 사람들이 AMC가 도지코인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도지코인은 아니었지만 비트코인부터 결제를 받아들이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올해 말까지 온라인 영화 티켓을 통해 비트코인 결제를 할 예정인데, 에이엠씨는 코로나로 인한 피해를 본 가장 대표적인 업체 중 하나죠. 코로나가 퍼지는 상황에서 극장이 열지 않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개봉이 예정되어 있던 영화들도 많이 미뤄지고 제작 자체가 안 되거나 넷플릭스 등 극장을 거치지 않고 영상이 오픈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인데요. AMC 파산설까지 이야기가 되었던 이 상황에서 에이엠씨는 암호화폐를 건드리기 시작했고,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의 요청이 있는 도지코인 결제를 마냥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엠씨의 도지코인 결제는 당연한 수순이라 해석해도 될 정도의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엠씨가 도지코인 결제를 공식화하게 되면 제가 수차례 언급드렸던 밈만 있는 코인은 성공할 수 없지만 밈도 있는 코인은 엄청난 파급력이 있다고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알고 있는 코인인 도지코인의 밈 문화에 기반한 이러한 움직임은 세상 어떤 업체도 쉽게 무시할 수 없게 되겠죠. 에이엠씨가 흔들리고 있으니 우린 다음 타겟으로 맥도날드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도지 아미들 모여라! 이 소식을 아까 소개해드렸던 벤모와 연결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벤모에서 암호화폐를 사면 추가로 캐시백을 주는 서비스를 하겠다고 했죠. 그리고 에이엠씨는 비트코인 결제를 하기로 했고요. 사실 비트코인은 현재 수수료가 비싼 편이라 아주 와닿지는 않지만 에이엠씨에서 곧 적용할 도지코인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에이엠씨에서는 AMC 스톱스라고 해서 자체 캐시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십 달러 이상 결제 시 오 달러를 적립해주는 것인데요. 영화를 보면서 AMC 웹사이트 자체 적립을 하고 결제를 벤모를 통한 도지코인으로 하게 되면 벤모 자체에서도 캐시백을 받게 될 뿐만 아니라 수수료 영 점 영영일 혹은 영 점 영일만 사용하기 때문에 현금 결제보다 훨씬 더 큰 이득이 됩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는 영화관 예매를 온라인으로 하면 카드 결제 수수료도 업체가 아닌 우리가 내게 되는데 도지코인으로 결제하게 되면 그 수수료 역시 없거나 카드 수수료보다 싸게 되는 것이죠. 만약 이 방식이 조금이라도 복잡하다면 싼 것보단 편한 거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온라인 카드 결제와 전혀 다를 것이 없는 정도의 수준이라면 암호화폐를 활용한 결제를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수수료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규모 있는 서비스 업체의 암호화폐 결제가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은 에이엠씨로 예를 들었지만 아마존, 애플 혹은 우리에게 더 익숙한 쿠팡, 롯데마트, 배달의 민족 등등에서 이러한 서비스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비트코인은 실거래가 매우 미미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몇 천만 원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정말 화폐처럼 각종 코인들이 활용될 예정인데 그때 화폐로 쓰일 코인들의 가격대는 얼마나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현재 유통되는 코인의 대부분은 없어질 거라 생각하지만 남아있는 코인들의 가격은 지금 우리가 이 정도 가격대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 라고 기대하는 수준의 가격대도 충분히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타로 잠깐 먹고 빠질 목적으로 매수한 게 아닌 중장기 투자를 보고 계시는 분이라면 가지고 있는 코인을 평단가가 아닌 몇 개를 가지고 있는지로 인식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보였길 바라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를 찾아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